아, 안녕하세요. 변창흠입니다. 지금부터 인간도시 아카데미 자치비전 실천 강좌 제이 강 어, 동네 안에 국가 있다를 주제로 어, 김영배 성북구청장님을 모시고 강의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먼저 시작하시죠. 아니, 제가 소개 나중에 드리고 우리 또 행사가 있어서 우선 그, 어, 우리 인간도시 컨센서스에 대해서 좀 처음 보시는 분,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간도시 컨센서스는 어떻게 우리 도시를 좀 인간답게 만들 것인가, 이것을 그 고민하던 이제 전문가, 또 정치인, 또 이제 그 정치 지도자, 또 이제 시민단체, 또는 시민, 또는 활동가, 뭐 이런 분들이 같이 모여서 이게 정책으로 직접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연구하는 방법도 있고 또 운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이게 서로 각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로 모아지지 않아서 우리가 연구하면서 실천하고 또 그러면서 또 키우고 고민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알게 된 거를 널리 알리는 그런 모임을 만들자. 이래서 지금 이제 이 년이 됐습니다. 저희 그 인간도시 컨센서스는 그런 취지로 저희들이 인간다운 도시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지금 이제 직접 연구도 하고 또 이제 이렇게 연구한 결과를 알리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인간도시 아카데미를 원래 처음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아시다시피 네 개 프로그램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. 하나는 이제 인간도시 아이디어의 힘 해서 각 분야의 이제 전문가분들이 좋은 아이디어로 우리 세상, 우리 도시를 어떻게 바꿀 수 있다, 이걸 소개하는 프로그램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 액션 노하우라 해서 실제 전문가들이 구청, 시청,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정책을 좀 제안해보고 또 참여해보니까 이 관료의 힘이라든지 또 정치의 힘이나 언론 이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더라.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슬기롭게 좀 해처했다, 이런 걸 좀 알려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오늘 우리 대표로 계시는 김진애 의원님께서 김진애의 말하는 건축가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동안 이제 건축이나 도시 또 정치 분야에서 또 사대강, 무상급식 뭐 이런 데 선두적으로 노력하셨던 이제 경험을 직접 이제 전달해 드리는 거고, 그다음 오늘 우리가 여러분이 참여하고 계시는 거는 바로 자치비전 실천 강좌입니다. 저희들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, 저희들이 봤을 때 가장 훌륭한 자치단체 장분들을 직접 모시고, 아, 저희들하고 비슷한 이제 고민을 하셨고 또 이제 그것을 이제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해보니까 이런 성과가 있었고 또 이런 문제가 있었고 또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풀었다는 거를 직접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직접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엄선한 끝에 전국에서 가장 역량 있고 성과 있으신 자치단체장을 골랐습니다. 그리고 골라서 원래는 이제 전국의 지방에 계신 분들도 여러 번 모셨는데 원래가 이번에 처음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계신 분들만 하자 이렇게 이제 뜻을 모아서 총 이제 여덟 개 강좌 중에 일곱 분을 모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김성환 노원구청장님 하셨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리는 김성, 김영배 성북구청장님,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염태영 수원시장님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는 문석진 서대문구청장, 그 다음에 이해식 강동구청장, 그리고 이제 이재명 성남시청, 성남시장님, 그리고 차성수 금천구청장, 이렇게 요 일곱 분을 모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봤을 때는 바로 이분들이 지-, 그야말로 지방자치의 또 교과서이자 또 이제 실천가이자 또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우선.